일러패턴 강좌 십육 강. 안녕하세요. 쏘잉핏입니다. 오늘 십육 강에서는 무료로 다운로드 받은 패턴을 읽어보고 이건 어떤 패턴인지, 뭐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다른 좋은 늘 쓰던 패턴과 짬뽕해서 간단하게 프린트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쏘잉핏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패턴 십육 강 참고용 패턴 다운로드 하시고요. 이제 십육 강용 원피스 패턴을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암호가 걸려 있고요. 암호는 십육 강이라서 십육, 십육, 일육, 일육입니다. 두 패턴 모두 같은 암호입니다. 열어서 대지를 선택하여 키운 다음, 어, 내부에 있는, 내부에 있는 소매랑 네크 패턴, 뭐 제목 같은 것들을 밖으로 빼고 패턴 안에 있던 패턴, 빼낸 패턴은 지워서 이제 작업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든 다음 좀 전에 같이 다운로드 받았던 십육 강용 <laughs> 기본 패턴을 열어서 기본 원형 앞판을 가지고 와서, 어, 컬러를 잘 볼 수 있게 빨간 색깔로 해서 사 포인트, 여러분들은 잘 보이시면, 어, 굵기를, 선의 굵기를 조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저는 설명드릴 때 라인이 너무 가늘면 안 보여서 사 포인트로 키우고 빨간색으로 지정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앞중심과 어깨 라인을 만나게 배치하면 비교하기가 쉽거든요. 음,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았더니 암홀 깊이는 한 오 센티미터 가량 파여 있고 어깨도 크고, 음, 네크도 이 정도 빨간 기본 원형보다 더 여유롭게 파여 있습니다. 그러면 옷 길이는 어느 정도인가? 허리선에서, 이게 허리선이죠. 어, 펜 툴을 이용해서 그려보니 칠십팔 점 칠 센티미터인데요. 아, 얼마 전에 누군가 물으셨는데 펜촉 옆에 숫자가 안 나온다고. 그것은 보기에서 스마트 가이드라인, 특수 안내선 이 선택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펜촉 옆에 숫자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봤더니, 어, 허리선에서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종아리까지 오는 길이더라. 그러면 무릎이 어디 있죠? 무릎까지 오는 원피스로 줄이고 싶은데, 그러면 허리선을 선택해서 아래로 이백칠십 도 혹은 마이너스 구십 도로, 어, 오십사 센티미터 내려서 무릎선을 그려줍니다.
어, 가이드선이 될 허리선, 힙선은 연장을 해가지고 패턴 안에 마킹했고 필요 없는 선들은 참고만 했으니 이제 지우겠습니다. 어, 원래 기본 원형의 암홀선과 가슴이 있는, 음, 다트선은 남겨놓고 비교하겠습니다. 어, 이 원피스의 패턴을 비교할 수 있게, 음, 외곽선을 그린 컬러로 바꿔서 이제 좀 전에 다운로드 했던 기본 원형에서 참고할 라그랑 패턴 사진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작은, 어, 패턴의 그림인데 이런 것들은 많잖아요. 근데 이 패턴 정보에 뒤 옷 길이가 오십일 센티미터더라고요. 그래서 네모에 자처럼 이십오 밀리미터, 밀리미터, 오일영, 오백십 밀리미터 사각형을 만들고, 어, 면에 다른 컬러로 볼 수, 보기 좋게, 어, 자처럼 만들어서 그 아주 작, 자그마한 패턴의 이미지를 실제 크기로 키웁니다. 정확할 필요는 없잖아요. 전체적인 분위기만 참고할 거거든요. 그래서 정보로 주어진 오십일 센티미터를 자처럼 만들고 작은 패턴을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모서리의 대각선으로 키워서 정비례로, 음, 패턴을 키워서 만든 자 크기에 맞춰서 얼추 비슷하게 뒷중심 길이를 맞췄습니다. 이제 자를 옆으로 빼놓고 이제 이 패턴을, 음, 카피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카피를 해서, 어, 잘라내겠습니다. 저기 위에 보면 이미지 자르기가 있어요. 어, 가지고 온 사진이나 그림을 누르면 위에 이미지 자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크롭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렇게 앞판만 잘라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음, 좀 전에 카피했던 패턴의 키운 패턴의 이미지에서 이미지 자르기를 선택해서 뒷판을 자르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좀 간단하게 보이게 해서 패턴을 카피하면, 음, 더 수월하거든요. 그리고 소매는, 어, 일단 참고할 거거든요. 그, 그 그림 위에 패턴을, 어, 펜촉으로 카피해내고 있습니다. 자, 포인트 사 포인트로 키우고, 어, 검정색으로 라인을 수정하고 뭐 기본적으로 곡선을 맞춰주고 있는데, 지금은 이거를 패턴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음, 앞판에 가지고 가서 이 패턴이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기본 원형이랑 참고해서 가지고 온 원피스를 엎어보려고 하거든요. 비교하려고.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의 어깨 포인트에 갖다 놓고 회전을 선택해서 포인트를 옆목 포인트에 놓고 돌려서 어느 정도 패턴의 제도법처럼 만든 상태까지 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좀 전에 음, 컬러를 변경해 놓은 이 패턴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중심과 어깨 라인에 맞춰서 자리를 잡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거나 그러면 상단의 오브젝트에 정돈에 가서 맨 뒤로 보내기, 맨 앞으로 보내기 해서 그 라인이 사진 이미지 앞으로 올 수 있게 구성해서 보시면 잘 보입니다. 이제 패턴을 읽을 수 있겠죠. 어, 어깨 각도의 차이가 보이고 네크는 비슷하게 파였고 빨간색 기본 원형의 암홀이나 다트선, 아, 그것보다 더 파여 있는 롱 롱 원피스보다 더 파여 있는 라그랑 티셔츠입니다. 아주 여유롭게 음, 허리선 가까이 암홀이 파여 있고 그만큼 소매도 여유롭습니다. 이런 패턴을 읽을 수 있고 어, 중힙 정도까지 오는 옷길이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을 카피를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카피를 해서 보조선들을 지우고, 저는 이 라그랑 티셔츠를 무릎 근처까지 오는 A라인 원피스로 아래쪽 핏을 다시 그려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펜촉으로 파랑색으로 제가 너무 작은 사이즈는 음, 싫고 중간 사이즈인 파랑색 선을 기초로 하는 품에서 A라인 옆선과 밑단을 그려줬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패턴을 읽고 나서 그 패턴을 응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필요 없는 선들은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만 했으니까 뭐 힙선과 무릎선, 어, 허리선 이런 것들, 다트선 사실 뭐 필요는 없는데 음, 그 다트 포인트는 어, 표시를 해놓으면 나중에 패턴을 읽을 때 어느 정도에서 어, 다트가 형성되는지 입체감을 줘야 되는지 참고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 표시나 뭐 동그라미 표시로 다트 끝을 잡아 놓으면 나중에 수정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중간선 사이즈의 파랑색을 기본으로 해서 패턴을 카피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패턴이 아니라 패턴 설명에 있는 아주 작은 크기의 패턴 이미지를 실제 크기로 키워서 어, 짬뽕해서 패턴을 만들고 있는 거죠. 아주 복잡한 것에서는 힘들겠지만 간단한 디자인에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을 아시겠죠? 자, 좀 전에 했던 이것 패턴을 다시 하나 카피하고 이번에는 그 롱 롱 원피스를 크롭 기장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크롭으로 자르고 싶은데 어느 정도 길이어야 되는지 감이 안 온다 했을 때는 이런 크롭으로 인기 좋은 패턴의 이미지들이 어, 떠도는 것이 있다면 가져다가 실제 크기로 키운 다음 이렇게 패턴 위에 얹은 다음 필요한 부분의 밑단만 그 어깨에서 내려뜨려서 길이를 맞춘 다음 그려주고 옆선과 앞쪽 신선을 잘랐습니다. 이제 롱 롱하던 원피스는 크롭의 티셔츠가 되려고 합니다. 얘들을 너무 복잡하니까 어, 새로운 파일을 열겠습니다. 제목은 크롭 티로 하고요. 그냥 일단 카피를 해서 가지고 옵니다. 컨트롤 브이 했더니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종이가 대지가, 그래서 대지를 키우겠습니다. 이제 앞판 뒷판이 같이 그려진 패턴인데 검정색으로 바꾼 다음 컬러를 검정색 라인으로 바꾼 다음 앞에 가서 음, 카피해 놓았던 소매와 네크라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크라인은 참고용이니까 몸판 위에 그리고 긴 소매와 짧은 소매는 몸판 옆에 갖다 놓고 이제 얘를 프린트를 해서 옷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지가 여유로워서 윈도우에 대지 해서 대지 옵션을 선택해서 이 대지를 artwork에 맞춤하면 여유가 다 날아가서 딱 그림에 맞는 대지가 설정됩니다. 이것을 어, 인쇄에 가서 몇 장이 소요됐는지를 볼게요. 자동으로 어, 마킹이 되는데 에이포나 에이쓰리 설정할 수 있고, 이미지 타일링을 보면 음, 에이포든 에이쓰리든 종이에 따라서 얼마나 소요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종이를, 종이 크기를 설정해 놓으면 보기에서 이미지 타일링을 선택하시면 지, 그 인쇄에서 봤던 그 부-, 종이의 배치가 점선으로 보입니다. 어, 대지를 약간 키워서 좀 잘 보이게 할게요. 에이포 용지로 여섯 장이 들어가고, 이렇게 대지 하나의 그 패턴을 그 인쇄를 할 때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면서 그 테두리 부분이 음, 인쇄가 안 되잖아요. 한 일 센티미터나 설정에 따라서 테두리가, 어, 인쇄가 안 되는데, 이렇게 전체 페이지 타일링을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저 빈 까맣게 된 저 공간에는 인쇄가 안 되고 벌어져서 인쇄가 된다. 그래서 보통은 테두리를 잘라내고 붙이세요 라는 설명을 하시게 됩니다. 보통 패턴을 다운로드해서 쓰실 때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에이포 종이끼리만 테두리에 인쇄가 안 되더라도 종이끼리만 연결해서 잘라내게 설정을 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대지를 선택한 다음 에이포로 대지를 변경하고 이미지 타일링을 안 보이게 했습니다. 이제 제가 에이포를 여섯 개를 복사, 아니 새로 만들기로 여섯 장을 만들 건데요. 저는 그 테두리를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종이끼리 붙여서 그 잘라내는 번거로움을 피하게 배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섯 개의 대지를 새로 만들어서 모두 선택해서 대지 옵션에서 모든 대지 재정돈, 그래서 두 장씩 간격은 제로로 배치를 하게 확인하면 여섯 장의 에이포 용지가 붙어서 배치되고, 여기에 패턴을 이동해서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어, 이때 애매하게 뭐 너치나 중요한 부분들이 프린트가 되지 않는 끝부분, 연결되는 끝부분에 어, 오지 않게 주의해서 조금 이동해서 배치를 해줍니다. 가로의 설정을 세로로 바꿔볼게요. 전체 대지를 선택해서 재정돈 아니군요. 옵션에서 세로를 선택하고 확인하니까 여섯 개가 모두 어, 세로가 되고 재정돈에서 패턴을 다시 배치시킵니다. 알뜰하게 종이를 아껴야 되겠죠. 그랬더니 아, 두 번째 장 옆에 종이 하나만 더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종이를 가까이 대면 자석처럼 딱 붙거든요. 그래서 한 장을 아낄 수 있습니다. 아까 가로로 했을 때는 여섯 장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세로로 하니까 한 장을 아껴서 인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일러 패턴 십육 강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패턴을 다운로드해서 기본 원형을 얹어서 패턴을 읽고 참고할 패턴을 아주 작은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실제 크기 정보를 가지고 키워서 앞에 있던 패턴과 엎어가지고 음, 이렇게 저렇게 서로 다른 조건으로 인쇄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일러 패턴 십육 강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